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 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영어 소원을 이루기 위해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하고요. 날짜 확인하고 시작해볼게요. 오늘 날짜는 October 6th, 뭡니까? 10월 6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명언도 준비되어 있는데 오늘 오랜만에 동양계 쪽에서 훌륭하신 분이 명언을 말씀하신 그 명언 준비되어 있고요. 자, 보면서 저는 사실 좀 많이 찔렸어요. 개인적으로 많이 찔렸던 어떤 생각을 좀 하게 해주는, 나의 삶을 돌아보게 해주는 명언이었는데 여러분들에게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한번 가볼게요. Our prime purpose. 우리 prime 뭡니까? 뭐 제1의 가장 중요한 이런 의미죠. 우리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요. 근데 가장 중요한 목적은요. 근데 가장 중요한 목적은 목적인데 어디에서의 가장 중요한 목적? In this life. 이 삶에서의 가장 중요한 목적. 요거 뭐예요? 어제도 나왔고 오늘도 나왔고 내일도 나올 그거. 영어의 어순 뭐예요? 할 말 던져요. 그 다음 뭐 자세한 얘기 따라와요. 여기 어떤 걸 가지고 자세한 얘기 따라오는 오느냐는 전달하고자 하는 거에 따라 달라지지만 어쨌든 뭐 구조는 똑같아요. 할 말 던져, 자세한 얘기 따라와. 우리나라 말로, 우리나라 한글로는요. 한국어로는 삶에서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삶에서의 가장 중요한 목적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가장 중요한 목적 영어로는 뭐 요거 가장 중요한 목적은 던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in this life, 이 삶에서 이렇게 할 말 던지고 따라온다라는 거, 네, 잊지 마시면서 계속 가볼게요. 근데 아직 동사 안 나왔어요. 누구? 얘가 행위자고 얘가 행위자고. 그러니까 우리 가장 중요한 목적은요. 여기 함몰되지 마세요. 함몰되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목적 얘 갖고 가야 돼요. 가장 중요한 목적은요. 뭐냐면은 그의 존재와 상태는 is to help others. 뭐예요? To help. 앞으로 돕는 것입니다. 누굴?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입니다. 라고 되네요. 그러면서 우리의 삶, 우리 이 목적은요. 우리 가장 중요한 목적은 돕는 거예요. 다른 사람 돕는 거예요. 그리고 if you, 만약 당신이요. can help, 도울 수 없어요. can help, 도울 수 없어요. them, 그들을 도울 수 없어요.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없다라면요. at least, 적어도 don't hurt them. 상처 주지 말래요. 상처 주지 마세요. 당신이 도울 수 없다면 적어도 그냥 내버려 두세요. 상처 주지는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돕는 건데 도움 못 줘도 돼. 하지만 상처는 주지 마세요. 최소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누가 얘기했느냐? The Dalai Lama. 달라이 라마가 얘기했습니다. 누굽니까? 티베트의 정치 종교 지도자죠. 근데 티베트가 중국한테 이렇게 주권을 뺏겼어요. 지금도 뺏긴 상황이라서 이렇게 세계를 돌면서 주로 미국에서 많이 계시는데 세계를 돌면서 어떤 이 망명 정부, 티베트 망명 정부를 이끌고 계신 분 달라이 라마가 하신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입니다. 근데 못 도와줄 거면 차라리 상처 주지는 마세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오늘 해설문도 바로 연관된 내용들이 바로 이어집니다. To some people, 어떤 사람들한테는요, hurting, 뭔가 이 상처 주는 것. 그러니까 ing니까 이렇게 동작과 이렇게 동작하는 ing 동작과 또 뭐예요? 약간 주도적으로 하는 느낌이 담겨 있는 거죠. 이렇게 hurting, 뭔가 상처 이렇게 상처 딱 주는 거.
And 그리고 being hurt. 이번엔 뭐요? 비동사 다음에 근데 being hurt예요. 근데 hurt 다음에 왜 ed 안 붙었죠? 이게 비동사 다음에 ed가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냐하면은 hurt는요, 그냥 변화형이 hurt, hurt, hurt입니다. 이 ed 따로 안 붙어요. 그냥 being hurt. 얘는 hurting 하면 뭐 자기가 능동적으로 이렇게 상처 주는 거고 being hurt 하면 상처를 이렇게 탁 받는 겁니다. Being hurt. 상처를 받는 것이 is 그거의 존재와 상태가 상처 주고 받는 것이 요것이 바로 존재와 상태가 a way 길입니다. 근데 어떤 길, 길 방식입니다. 어떤 길 of life 삶의 방식입니다. 그죠? 얘도 of로 붙은 a way 방식입니다. 길입니다. 어떤 방식, 어떤 길 of life, 삶의 길, 삶의 방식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고 하는 게 삶의 그냥 방식입니다. 그러면서 they have learned, 그들은 배웠습니다. 그리고 현재랑 연관된 과거, 늘 말하는 현재 완료죠. 현재랑 연관된 과거, 일단 과거예요. 배웠습니다. 배웠습니다. 과거예요. 과거인데 현재랑 연관돼서 과거로에서 배웠기 때문에 뭐예요? 현재 이렇게 현재 그런 상태인 거야. 약간 그런 뉘앙스가 둘 다 담겨 있다는 걸 늘 말씀드리죠. 어쨌든 그들은 배웠습니다. 그것을 이렇게 상처 주고 상처 받는 것을 어떻게? From adults. 어른들로부터. 근데 또 어떤 어른들? Who learned it? 배운 누구냐면 adult는 어떤 adult who learned it when they were growing up. 그들이 자라나면서 배웠던 그런 어른들에게 배웠습니다. 그죠? 뭐요? 상처 주고 상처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처 주고 상처 받는 거는 사람들은 다른 어른들한테 배웠어요. 어떤 어른들? 또 상처 주고 상처 받는 거를 자기 나름대로 자기가 자라나면서 배웠을 때 그 사람들한테 또 배웠습니다. 그럼 뭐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부모님이라든가 선생님이라든가 상처 주고 상처 받고 이러면서 막 약간 abusing 되면서 자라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또 다시 우리 아랫 사람들한테 다른 사람한테 상처 주고 상처 받고 그런 삶은 뭐예요? 되풀이하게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배웠습니다. 어른들에게, 어떤 어른들 그것을 자기도 자라날 때 그것을 배운, 상처 주고 상처 받으면서 그걸 배운 사람들한테 배웠습니다. 또 어순 확인하면서 adult, 어떤 adult, 이런 adult에게 배웠습니다. 확인하시면서 가시는 거 기억하시면서 네, 계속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상처 주고 상처 받는 삶을 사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도 자라나면서 어른들한테 배웠는데 또 그 어른들도 자라나면서 또 자기도 배운 어떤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실제로 있죠. 근데 어쨌든 it isn't easy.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네, 어때요? 갑자기 쉽지 않아요. 이러면 뭐가요? 뭐가요? 궁금해지죠? 그죠? 많이 나왔죠? 많이 나왔죠? 할 말 던지, 일단 할 말 던져. 쉽지 않아요. 뭐가요? 그럼 그 다음 나와요. To break out. Break 뭐예요? 깨요. 그래서 out 해요. 밖으로 나와요. 깨서 바깥으로 나와요. 근데 깨서 바깥으로 나오는데 어디서 어디 바깥으로 나와요? Of this circle. 그 circle.
그 서클, 반복되는 서클, 상처 주고 상처 받아. 얘가 또 가르쳐, 상처 주고 상처 받아. 또 얘가 또 상처 주고 상처 받아. 상처 주고 상처, 이 서클, 이 악순환, 이 악순환에, 근데 이 서클 또 어떤 서클이에요? Circle of 본질은 뭐? Pain. 이 고통의 서클, 고통의 서클에서부터 밖으로 나오는 것은, break out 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라고 얘기되고 있네요. 근데 it isn't easy 다음에 오면서 to break 시간차 느끼시고 그 다음에 break out of this circle of pain. 그죠? break out 합니다. 빠져나옵니다. 어디로부터? 서클로부터. 또 어떤 서클? Pain의 서클. 그죠? 뭔데? 자세한 얘기 붙어줘. Of로 정보 붙여줘. 이런 부분 보이시죠? 근데 읽으면서 다 읽고 나서 pain의 어떤 고통의 서클에서로부터 빠져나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뒤로부터 해석하는 게 아니라 뭐다. 바람직한 reader는 뭐 앞에서부터 해석해야 된다. Of로 정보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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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보셔야 된다라는 거 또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또 it takes time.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hard work. 정말 열심히 노력해야 돼. hard work가 걸려요. 그리고 and a lot, 많은 of help. 많은 도움이 네, 필요로 합니다. 도움이 걸립니다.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break out 하는 것은 그 악순환에서 나오는 것은요. 그리고 이렇게 해집니다. If you feel that, 당신이 느낀다면 that이라고 뭐라고 느껴요? People are hurting. 사람들이 hurting you. 사람들이 hurting에 상처를 줘요. You, 당신을. 행위자, people are hurting, 동작, 그 다음에 you, 대상 나오죠. 사람들이 당신을 이렇게 상처 주고 있다라고 느낀다라면 physically, 근데 어떻게? physically, 신체적으로 or emotionally, 어떤 감정적으로 이렇게 hurting, 뭔가 상처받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tell, 말하세요. 누구에게? A friend, 친구에게. 어떤 친구? You trust. 당신이 신뢰하는 친구. 영어로 뭐? 친구 던져, a friend 할 말 던져, 그 다음에 당신이 신뢰하는 a friend you trust. 얘도 어순 똑같이 나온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그 다음에 get help. 도움을 받으세요. 친구한테 말하세요. 친구도 그렇고 뭐 부모도 그렇고 누군가 이렇게 괴롭히고 뭔가 상처 주고 있는 게 있다면은 도움을 이렇게 받으세요라고 얘기를 네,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약간 오늘 다짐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됩니다. I will remember. 나는 기억하겠습니다. That words can hurt. 이렇게 우리가 하는 말도 다 can hurt. 뭔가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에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걸 기억하고 상처를 좀 안 주겠습니다. 이렇게 안 좋은 서클에서 좀 빠져나오도록 뭐 해보겠습니다. 어떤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겠죠. 그러면서 늘 말씀드린 카페랑 트위터 주소 여기 있고요. 자, 그래요. 뭡니까? 오늘 명언은 우리가 남을 돕는 것이 인생의 어떻게 가장 중요한 목적인데 그렇지 않을 거라면 상처라도 주지 마세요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맞아요. 우리 상처 주고 상처 받는 게 어떤 네, 삶의 어떤 방식인 분들 분명히죠. 저는 이걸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군대나 혹은 직장 같은 데서도 그렇잖아요. 내가 이렇게 말단일 때는 맨날 이렇게 상처받고 맨날 폭언하고 맞고 이럴 때는 밑에서 막 욕하면서 아이 내가 나중에 위에 올라서기만 해봐. 내가 그냥 확 그냥 엎어버릴 거야. 하지만 근데 혹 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나는 나중에 올라가면 그 자리에 올라가면은 아랫 사람들한테 안 그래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막상 어떻습니까? 그 자리에 가면은 아랫 사람들한테 내가 받았던 것처럼 똑같이 하게 되죠. 그런 부분 생각나더라고요. 혹은 또 그런 것도 있죠. 뭐 고부 갈등이라고 하죠. 시어머니나 며느리 간의 갈등. 시어머니도 며느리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힘든지 아시는데 또 며느리가 막상 들어오면은 자기가 당했던 만큼 당했던 걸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생각나면서 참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을 정말 여기서 말한 것처럼 이렇게 그런 어떤 악순환의 고리를 깨버리는 게 쉽지 정말 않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사실 저도 뭐 군대도 갔다 오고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직장 생활도 하면서 많이 겪기 때문에 그러면서 좀 약간 넓은 마음을 가지고 정말 이렇게 내가 상처받았다고 또 상처 남을 주는 게 아니라 상처 받아서도 잘 치유하고 남을 상처 주지 않는, 그러니까 최대한 돕지는 못할 망정 상처 주지는 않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 달라이 라마 씨가 한 어떤 얘기대로 한번 살아봐야겠다. 어떤 그런 또 다짐을 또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주변에 상처 많이 받으시는 분도 있고요. 상처를 많이 주시는 분도 있고요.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다른 사람 상처를 많이 준 것 같아서 좀 약간 <laughs> 찔렸어요. 네. 그런 분도 있을 텐데 이런 부분들 한번 생각해 보면서 네, 뭐 영어도 좀 한번 늘리면서 또 자기 생각도 한번 네, 늘려보는 생각도 많이 해보면서 네.
여자분들에게 상처를 많이 주셨나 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자분들한테 상처를 받는 입장이고요. 네. 상처는 같이 일하는 분들한테 너무 이렇게 특히 뭐 직원분이나 이런 분들한테 좀 많이 상처를 준 게 아닐까. 막 이렇게 막 폭력적으로 막 해오세요 막 이러면서 야근 막 시키고 막 많이 그러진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좀 반성을 했습니다. 네, 반성을 했으니까 여러분도 그런 부분들 한번 반성해보고 또 잘못한 건 어쩔 수 없잖아요. 실수한 거는 잘못했다고 말하고 또 다시 고치고 생활을 또 그 삶의 태도를 바꿔나가면은 또 되지 않을까 생각을 네, 해봅니다. 자, 일단은 어떻습니까? 이런 부분들 어떤 우리 삶과 연관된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네, 영어도 한번 잘 마무리해 보시면서 정리 쫙 해보시고 녹음하신 거 공유해 보시고 네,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